아! 잠깐만.
어? 뭐야, 못하는데?
와!
쿠하! 안녕하세요, 저희는
푸드커플이에요. 자, 오늘은 저희가 커플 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네,
그래서 전날 밤에 이 노스엣센스를 겨드랑이랑 손과 발에 바르고 잔 다음에 오늘 아침에 물로 깨끗하게 씻어줬어요.
맞아요.
이 노스엣센스를 사용하는 방법을 저희가 먼저 알려드리고 커플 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내일 커플 요가를 할 건데 저는 아직까지 본영이한테 이제 곁땀을 보여주고 싶지가 않아요.
자, 아니 근데 저도 손에 땀이 진짜 많이 나는 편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노스엣센스, 본영이는 노스엣을 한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이름이 왜 달라요?
왜 다르냐면은 이 노스엣센스는 주성분이 십이 퍼센트 함유로 이제 민감한 피부에 적합하고 또 자기처럼 땀이 유독 많이 나는 사람한테는 이 노스엣이 주성분이 이십 퍼센트 함유가 돼 있어요.
음. 어.
그래서 땀이 유독 많이 나는 피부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오.
그럼 우리 이제 이걸 빨리 사용해볼까요?
네!
네! 이 제품을 바르기 전에 바로 이 드라이기로 온몸의 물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네.
네, 그럼 말려봅시다.
음.
잘 말려주고, 자, 그럼 이 자기 노스엣, 전 노스엣 한번 발라볼까요?
네.
손이랑 손바닥이랑
손이랑. 오. 아 근데 이게 롤온 타입이라 바르기가 편하다.
롤온 타입이라서 확실히 편하네.
음.
저는 좀 이쪽이랑 롤온 타입이라 진짜 바르기가 편하네요.
어, 나, 나도 잠시만. 오, 그니까요.
어.
좀 이따가는 발도 발라야겠다.
<laughs> 아, 이 노스엣센스는 다한증 치료제라서 땀 분비를 억제해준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은 땀이 억제되면 그 땀은 혹시 어디로 가요?
아, 그 분비되지 않은 땀은 소변으로 배출된다고 해요. 그래서 뭐 이 땀이 다른 곳에서 나는 그런 확률이 매우 적다고 합니다.
오. 오, 진짜 신기하다.
그치?
네.
이렇게 사용 방법만 잘 지켜주시면은 따갑지 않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아요.
오.
그럼 우리 얼른 자고 내일 일어나서 깨끗하게 씻고 커플 요가를 할 준비를 합시다.
네.
그러면 계속 지켜봐주세요.
계속 지켜봐 주세요.
자, 이렇게 저희가 철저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이제 커플 요가를 한번 해볼 건데 저희가 준비한 자세들이 있어요.
네.
몇 가지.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아, 근데 일단 쉬운 거 먼저 갈까요?
네, 일단 쉬운 거부터. 아, 이거 보면서 해야 돼가지고 잠시만요.
네. 맞아, 맞아.
내가 뒤로 넘기는 거는 나 이거 잘해. 해볼게. 자기가 날 이렇게 이걸 잡아주는 거야, 그냥.
응, 나도 이거 잘하거든. 좀 이따 나도 해볼게.
그래? 어, 그래. 잠깐만. 와! 잠깐만.
어? 뭐야, 못하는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잡아주고. 뭐야, 뭐야.
잠깐만.
<laughs> 왜, 왜, 왜.
아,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잠깐만. 사진 이거 다시 보여줘. 이게 원래 일자로 이게 쫙 펴져야 되거든? 이게 안 펴지잖아.
잠깐만, 나 이제 반동으로 가야 되고. 하나, 둘, 헛. 오!
오, 됐어. 맞아, 이거야. 십 초. 십, 구, 오. 아, 아, 패스, 패스. 잘못했어. 자기가 가운데가 아니었어. 아, 미안해. 이쪽이 가운데거든? 아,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아, 그래? 다시 해야 돼?
어어어어.
아니, 정신이 없네. 몽타가.
얘도 요가하고 있어.
몽타이 들어가야 돼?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이게 어려워? 야, 나 이거 진짜, 진짜 쉬울 것 같거든?
그래? 저기하고 해봐.
난 다리가 좀 길어서.
어.
응.
어, 몽타기 조심. 응.
아니, 안 할게. 안돼, 안돼. 한 번만 한번 다시 해볼게. 이게 은근 어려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려워.
진짜 어려워요. 혼자.
이렇게 도와야 되잖아.
야, 이거, 이거 진짜 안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왜, 어떻게 한 거야?
와, 이거, 어, 이거 많이 넘네요.
아, 덥죠?
이거 알아요? 서로, 서로 발을 맞대고 손을 잡는 거야.
아, 이거. 아, 이건 쉽지.
손 먼저 잡을까, 우리?
아, 그래, 그래. 반동을 주자. 아니, 아니야.
어, 발을.
발 같이 올리자, 그냥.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오, 됐어, 됐어. 어, 이쁘다. 다리 이쁘다, 우리.
잠깐, 내 본영아.
어?
손톱으로 자꾸 내 손을 찌르지 마.
아, 미안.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자기야, 좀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안 돼.
일, 구, 팔, 삼, 이, 일.
아, 아, 뭐, 뭐.
아, 진짜 덥다.
아, 재밌어요.
재밌는데? 이게 좀 커플끼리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커플끼리만.
아, 이, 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는 오 초만 하자, 오 초만.
<laughs> 잠깐만.
야, 너 왜 그래, 못하가.
너무 무서운데? 다리 뻗쭉 뻗어야 돼.
아니, 쭉 안 뻗어져.
다리 왜 이렇게 길어? 자기 다리 왜 이렇게 길어? 간다?
아, 있어. 아, 왜, 내, 왜 그러니? 하나, 둘, 셋. 와!
아! 아니, 왜 이렇게 뻣뻣해? 통나무 같아, 통나무!
아, 대참사가 일어났어요, 대참사가. 아, 침이 나오네.
아, 더워. 자, 이렇게 대참사가 일어났었는데, 아, 너무 힘드네요.
자. 아니, 오늘 어땠어요?
오늘요?
네.
아, 그래도 자기랑 이게 오랜만에 이제 같이 운동해가지고 너무 재밌었어요.
음. 음. 아, 진짜요?
네, 아, 진짜로.
아니, 저, 저는 너무 <laughs> 힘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자기 씨 몸이 너무 딱딱해. 통나무 같아.
아니, 나 내일 못 일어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이 노셋은 땀이 유독 많이 나는 사람들한테 좋다고 합니다.
어, 맞아. 이게 노스엣이 땀이 유독 많이 나가지고 불편함을 겪는 분들한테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노땀에 노스엣센스.
노스엣센스! 구매는 약국에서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이렇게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